로스트아크 모바일 초반 구간이겠죠 아마도? Closed beta test니까 초반 구간 쭉 밀다 보면은 뭐 이것저것 좀 내용이 나올 것 같긴 한데 뭐가 다른지 어떤 떡밥이 있는지 그렇게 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뭔가 로아 모바일 스토리가 조금 어느 분기점을 바탕으로 내용이 좀 다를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봤을 때 스토리 라인은 동일해요. 그런데 다른 게 뭐냐면은 엔진이 다릅니다. 기존의 로스트아크는 언리얼 엔진 쓰리, 로아 모바일은 언리얼 엔진 파이브예요. 로스트아크 피씨를 표현하면서도 고증에 벗어나지 않고 얼마만큼의 그래픽 텍스처를 보여줄 수 있냐, 이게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정말. 음. 어? 오프닝부터 다르네. 야, 이거 엔진 다르다. 아, 이거 맞다. 그냥 모션의 자연스러움부터 레벨이 다른데?
교단이 불러왔지만 오는 내내 섬은 보이지도 않더군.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이거 풀더빙이에요 설마? 스토리 풀더빙에서 이거 팔십 점 주고 갑니다.
반드시 사라진 성물의 존재를 확인해야 합니다.
아니, 기본적으로 시작하는 스토리가 다른데요? 완전 다른데 느낌이?
별이 인도하고 있어요.
이 여자 누구지? 사실상 이쁜 여자 나와가지고 스토리 진행하는 방식은 어떻게 보면 로스트아크뿐만 아니라 대다수의 어떤 모바일 게임이 취하는 어떤 형태인데, 시작은 왕도적 스토리로 스타트를 끊겠죠 여전히도.
이제 곧 길이 열릴 거예요.
뭐야, 카오스 게이트가 그냥, 에?
어떻게 된 거야? 여기가 다르카르 맞아?
다르카르라는 지역도 진짜 처음이고요.
차원의 틈새에 숨겨진 섬. 이곳은 다르카르가 맞아요.
차원의 틈새에 숨겨진 섬.
하지만 불길한 힘이 느껴지는군요.
밀라라는 여자와 스타트를 하네요.
섬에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난 것 같아요.
바로 레오나트 스타트인 줄 알았는데 이거 뭐 다르카르라고요? 이야, 씨, 연출 개 지리는데 이거? 야, 이게 언리얼 파이브구나. 기존 로스트아크 연출에 비하면 진짜 레벨업이 많이 됐다. 장난 아니다. 아니, 시작부터 스토리 떡밥 몇 개야 이거? 원래 아만하고 이거를 해야 되는데 아만이 없고 웬 이쁜 여자인 밀라와 함께 수호자를 물리치는. 일단 피씨 로아랑 스타트 스토리 완전 다른 것부터 너무 마음에, 와. 여전히 방패 돌진 스킬은 로스트아크 모바일 와도 그지 같고요.
신의 성물, 그리고 두루마리네. 설마 프로키온의 두루마리야? 아, 맞네. 동일하네요. 인도에서가 뭐냐면 많이들 모르시는 내용인데 이게 트루아에서 나오는 내용입니다. 트루아. 지금 요 장면하고 완전 동일하게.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똑같은 성물. 만약에 저 메시지가 동일하면 저 성물을 찾는 것까지의 어떤 일련의 과정이 완전 다르긴 했어. 그죠? 원래대로라면 우리가 모피어스라는 카마인이랑 같이 행동하는데, 우와, 이거 퀄리티 영광의 벽 보이는데? 아예 대놓고 그냥 뭔 말도 없이 그냥 다 보여주네, 미래를. 남바졸, 토토이크, 아니 아르레타인, 진활군주 카인, 인공태양까지 그냥 바로 그냥 프로키온이 스포일러 때려버리는데.
인과율에서 벗어난 자, 긴 시간을 헤매이다 당신을 찾았어요.
오, 나 밀라랑 같이 쓸래. 아니 뭐야, 트리시온으로 보내는 거야 이렇게? 아이, 이제 너무 익숙하다 베아트리스는.
여기는 트리시온. 모든 걸 지켜볼 수 있는 세상의 끝.
정말 익숙한 순간이다, 그죠? 여기서의 이 대사부터 시작해서 모든 내용이 피씨 로스트아크랑 완전 동일합니다. 굉장히 익숙한 장소.
드디어 레오나트로군요.
아만이다. 아만인데 어떤 여자랑 같이 있네? 저 여자 뭐지? 그냥 스토리가 다른데 진짜? 아 그래, 거기 가보자. 레오나트의 숨겨진 비밀 통로. 아니 여긴 또 그대로 진짜 장난하나 이거. 아니 씨, 아니 모바일은 열어줘야지. 모험에서는 기록하고 계십니까? 모험에서. 우와, 야, 여기서 퀘스트 라인도 이렇게 다 분기도 달려주네? 와, 진짜 졸라 좋네. 이런 거 만들어두는 이유는 스토리에 신경 쓰겠다는 얘기죠, 사실상.
분기는 나중에 모험에서에서 선택 미선택 전부 다시 보기 지원하더라고요.
어, 안 한 분기도 다 보여줘요?
모험가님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분기네. 일반적인 로스트아크 스토리라면 아만 따라가서 아만하고 같이 하는 게 맞는데 모바일이니까 제나 따라가야죠. 어. 아만 고생하고, 어차피 너 나랑 로스트아크에서 많이 봤잖아. 아, 굳이 뭐 지금 여기까지 와서 계속 해야 되겠냐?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 타고 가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 딱 일반 엔피씨 그래픽 보니까 피씨판하고 완전 비스무리하다. 기본 엔피씨들 디자인은 차용해서 다 가져왔나봐요.
줄 영감을 납치했다고요? 어? 곧바로 수색대를 편성하겠습니다.
근데 이 개꾸려 보이는 이 엔피씨 디자인은 뭐지? 이거 거의 옛날에 대하 드라마 그 패딩 갑옷 같은 느낌인데? 초창기 레오나트나 로그힐 딱 디자인 보니까 여기 맵이나 이런 거 보면 전부 다 약간 덧대서 만드는 듯한 느낌이 있잖아요. 엔진이 언리얼 파이브긴 한데 뭔가 언리얼 포 당시에 데이터 더미들 싹 다 가져와가지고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한 그런 느낌? 딱 보면은 그래픽에서 어색한 부분이 바로 보이잖아요. 여기 봐봐.
이 디테일 늘어져 있는 거 보이죠? 이게 언리얼 쓰리에 있던 어떤 이제 모델링이나 디테일들 그 이미지만 가져와가지고 언리얼 파이브 엔진에 적용시켜서 늘려놓은 뭔가 그런 그래픽 같아. 이거 대장장이 뒤쪽 모델링 보니까 이거 진짜 확실하다. 진짜 그냥 기존 로스트아크 거 텍스처 가져와서 더 씌운 게 맞는 것 같아요. 텍스처에서의 퀄리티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면 결국 이 로스트아크 모바일은 기존의 로스트아크 유저들이 몰입해서 한다. 맵에 어떻게 생겼든 모델링이 어떻게 생겼든 신경 안 쓰겠지 잘. 근데 중요한 건 그 로아 하던 사람들이 아니라 외부에서 유입되어 올 사람들은 이 퀄리티가 눈에 띌 거예요.
덤벼들다니.
레오나트의 그 장면들이네요. 이 모, 모션이나 이런 것들은 똑같네. 이건 이펙트도 동일한 것 같은 느낌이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 장면에서 에너지파 대결보다는 뭔가 좀 더 다른 이제 액션성을 가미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했지만 과거 로스트아크 모션 그대로 썼죠.
예상 밖의 전개. 뭐 아쉽지만 오늘은 물러가는 게 좋겠어. 또 보게 될 거야.
그러니 좀 뭔가 낡아 보이는 듯한 어떤 모션과 연출들이 딱 눈에 띄네요. 음. 뭐야?
인간이로군. 나는 이스트리아. 지금 말할 수 있는 건 이것뿐이야.
딱 봐도 뱀 느낌 나는 뱀에다가 꽃이야, 꽃. 에키드나가 끌고 다니는 뱀들이 있어요. 그 뱀들도 어떻게 보면 자아를 가지고 있거든요. 뭔가 좀 연관이 있어 보이는 느낌입니다. 그죠? 야, 이런 스토리를 여기 넣어놨다고?
그래, 이 힘, 뱀의 복에 담긴 진정한 힘을 보여라.
그러니까 아길로스가 낳아둔 알이 지금까지 남아있었고 그 알이 보옥으로서 이스트리아라는 캐릭터를 만들어냈다. 아길로스라는 설정도 어떻게 보면 되게 간단하게 지나간 떡밥이었는데 여기선 진짜 제대로 물고 넘어지고 있거든요. 스토리 라인을 쫙 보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 드네요. 어느 지점까지는 아마 로스트아크 피씨판의 복사 버전의 향기가 물씬 날 텐데 어떤 지역부터는 로스트아크 모바일만의 단독 스토리가 진행이 되는 어떤 구간이 있을 것 같아요. 거기는 처음부터 언리얼 파이브로 새로 깎은 어떤 테마나 텍스처가 적용이 돼 있겠지? 그 부분부터 로아 모바일 팀의 실력을 볼 수 있는 느낌?